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KT Giga Internet, ASL Season 4, Final.
영호가 너무 잘하네요, 근데.
KT 함께하는 ASL 시즌4 지금 눈에 보이는 이 골든 트로피가 3회 우승을 하게 되면 이영호 선수가 가져갈 수 있는 트로피입니다.
야, 이게 트로피야?
예, 이영호 선수 많이 가져갈 수 있죠, 우승 시에.
트로피가 되게 작은 것 같다?
그렇죠.
플래시라는 아이디가 지금 정면에 아주 커다랗게 써 있습니다.
네, 이영호 선수에게 또 이 트로피가 주어지기까지 필요한 세트는 단 한 세트예요.
뭐야, 이미 플래시로 그 적어놓은 거야?
한 경기를 따내면 트로피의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골든 트로피.
예, 그 1세트에서는 완벽하게 의표를 찔러서 조일장 선수를 당황시키는 데 성공을 했고, 두 번째 경기는 오히려 이제 조일장 선수가 준비해온 것 자체가 제대로 준비하지 않게끔 압박하고 그리고 수비하는 데 성공을 했거든요.
이미 적어놓은 거야? 이미 그 이름이 써져 있는데, 여러분들? 어? 아, 3회 연속 트로피야, 저게?
완벽한 이영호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내가 경기를 끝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크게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그 우승 트로피는 따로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름이 적혀 있었구나. 아하, 그지, 준비는 해야지.
네, ASL 3연승 우승, 이 엄청난 대업에 도전하고 있는 이영호 선수거든요.
아, 3회 우승 기념해서 그 주는 트로피구나.
예. 하지만 아직 경기는 끝난 거 아닙니다. 조일장 선수는 항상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경기를 펼쳤어요.
야, 그래, 그, 원래 우승 트로피가 되게 크잖아요.
예, 그만큼 그 위기관리 능력이 좋았다는 건데, 두 번째 세트에서 허무하게 패배를 당한 것, 그것도 상대가 밴을 했던 그 맵에서 그런 패배를 했다는 것은 이건 충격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왜 이렇게 작지 했지, 나는.
네, 역스윕만 남아있다.
장이형, 제발 이기자.
이기자 히어로 우승은 가딜장 조일장이다. 최후의 저그가 살아남는 모습을 보여달라고 여기서 지금 응원의 치어풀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니거든요.
예. 예, 끝나지는 않았지만 이제 한 번 경기를 패하게 되면은 여기서 3대 0으로 경기가 마무리가 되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예, 여지껏 올라오는 과정 자체가 순탄치 않았고 역대 최저 승률로 결승전에 올라왔다라는 이야기는 실수하면 안 되는 상황에서 절대 실수하지 않았고 결승 무대에 올라왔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
패패 승승승 가자. 그래. 제발.
예, 아직까지 자신의 준비해온 플레이가 앞선 경기 1세트는 이영호 선수가 준비를 잘했다고
그렇죠.
형들, 일장이 형한테 힘 좀 주세요.
치죠. 두 번째 경기는 자신이 좀 당황했었다고 치죠.
지금 형들이 그 힘을 안 주니까 지금
세 번째 경기부터는 절대 그런 실수가 나오면 안 됩니다.
네, 항상 마지막 경기를 잡아낸 선수가 조일장 선수예요.
게임이 one side 하잖아.
항상 끌려다닌 경기가 많았거든요.
여러분들의 힘을 좀 보여주세요, 여러분들.
하지만 마지막은 항상 조일장 선수 경기였습니다.
예, 이번 경기가 진짜 마지막이 아닌 5세트까지 끌고 나가는 그런 저력을 보여줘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조일장 선수인데, 그 어려운 이 조건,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 그것을 해내야만 하는 입장입니다.
제가 도와줬죠, 일장이 형.
무조건 해내야죠.
네, 상당히 분위기가 안 좋다는 것 스스로 잘 알 겁니다. 그래도 극복하는 모습을 팬들 앞에서 보여줘야 되거든요. 오늘 이영호 선수는 빈틈이 없습니다. 완벽 그 자체예요.
예, 뭐 언제 어디서나 이영호 선수를 만나면은 참 어렵다, 이기기 어렵다, 전략, 전술, 멘탈, 뭐 경기 준비, 이 모든 것이 이영호 선수만큼 완벽한 선수가 ASL 내에서는 당연히 없었어요. 그러니까 힘들게 맞죠. 힘들게 맞고 자신이 플레이를 하는 데 있어서 어려운 게 맞다는 걸 스스로 하고 그다음에 준비해온 대로 철저하게 잘 해야지 경기 준비를 밤새도록 하면 뭐합니까?
이기자.
네.
멘탈이 흔들려서 자신의 플레이를 제대로 한 경기도 보여주지 못한다라는 건 경기 패배하는 것만큼이나 자, 가슴 아픈 일이 될 겁니다.
후회 없는 경기 펼쳐야 됩니다. 이 주어진 기회 어렵게 따냈거든요.
네, 마음 편하게 해야 돼요. 진짜 이럴 때일수록 마음 비우고.
저그끼리 붙은 조에서 살아남으면서 최후의 저그란 치우까지 얻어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테란을 상대로 이영호를 상대로 해서 승리하는 모습 보여줘야죠.
예, 다전제 내내 제대로 된 컨디션을 전부 보일 수는 없는 것이거든요. 이영호 선수에게도 그런 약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세 번째 세트에서 조일장 꼭 따라잡으면서 4세트, 5세트까지 끌고 나갈 수 있다는 저력을 보여줘야 되겠어요.
주어진 기회를 과연 조일장 선수 살릴 것인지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 함성으로 3세트 대결을
네, 지수 어서와라. 글라디에이터 영호가 뭐 할까?
시작하겠습니다.
팔바락 아니면 one barrack 더블 둘 중 하나긴 해요. 진짜 누가 봐도, 여러분들이 봐도. 그게 무난하게 가도 영호가 또 워낙 잘하니까 힘들다 이거지. 영호는 생더블 절대 안 해요. 생더블 안 한다에 제 손목까지 걸 수 있어요.
결승전 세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저그 진영 조일장 선수 1세트, 2세트 준비한 작전이 모조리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일장이 형은 일단은 그 여러가지 했거든요.
이번 기회를 시작으로 승리를 이어나가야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12앞마당도 하고 그냥 이제 선풀도 하고,
템플 승승승 이제 역스윙 말고는 답이 없거든요.
예, 느낌 오는 거 한다고는 했는데 12 앞마당 할 것 같은데.
이 기회를 살려야 되는 조일장 선수고요. 이에 맞서는 테란 이영호 선수입니다. 다 왔어요. 골든 트로피 이번 경기만 이기면 들어 올릴 수 있어요.
예, 매우 편해질 수밖에 없는 이영호 선수의 입장이죠.
근데 영호는 뭐 평소에도 뭐 그냥 하면 이기는데 굳이 뭐 조금이라도 유리하게 가겠다고 생더블 하겠습니까?
단 한 경기만 잡아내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맵에서는 저그가 테란 상대로 또 해볼 만한 그 확장 숫자도 굉장히 많고요.
안전하게 해도 다 이기는데.
그런 맵이기 때문에 저그가 해볼 만한 맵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 생각보다 조일장 선수가 아직 글래디에이터에서의 테란 상대로의 그런 전적 자체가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8배럭이 아니라 one barrack 더블 합니다. 입구 막고.
네.
입구 안 막나?
굉장히 안 좋은 편에 속해요.
네.
일단 입구 안 막았다.
글래디에이터에서 테란 상대로 11월달 조일장 선수가 보여준 전적이 3승 17패예요. 3승 17패 승률이 15%입니다.
일단은 입구를 안 막았어요.
근데 재밌는 건 이영호 선수도 이 맵에서 저그 상대로 5승 11패 했어요. 31%. 그러니까 두 선수 모두 다 이 맵에서 그렇게 잘하는 이런 그 전적을 온라인 자신의 개인 방송에서 보여주진 못했고 이 테란과 저그가 글래디에이터에서 맞붙었을 때 테란이 승률은 조금 더 좋았습니다.
자, 일장이 형은 이제 뭐 서치하면서 앞마당 먹으려고 하네.
하지만 두 선수 모두 다 개인 전적은 좋지 못하다는 거.
영호는 이제 barrack. 여기서 이제 one one one? One one one은 아니고 이제 그냥 본진에 barrack을 짓네요.
이 전적이 과연 어떤 경기를 만들어낼지 궁금하네요.
이거는 그 왜 입구를 안 막는 거냐면 이제 뭐 7드론 그냥 입구 막는 거 이제 노리는 거를 생각해서 그런 거를 이제 어느 정도 의식해서 그냥 본진에 그냥
결승전 세 번째 경기 마침표를 찍어야 되는 이영호 선수고요. 조일장 선수는 지금까지 과정이 매우 힘들었거든요.
네.
barrack 짓고 그냥 무난하게 하는 것 같은데.
결승까지 올라오는데 최저 승률이었어요.
근데 일단 봅니다.
최고 승률로 올라왔고 이영호 선수는 반대로 최고 승률로 올라왔고 다전제 8연승 중입니다.
그 드론으로 이제 봅니다. 그 상대 의도를. 어?
약점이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아, 이거는 그거다. 그 8barrack만 찾는 거거든요.
약점을 알아내려고 노력을 해서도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정도 실력이면.
그러니까 이제 앞마당에 8barrack인데 8barrack만 보는 건데, 이러면은
그러니까 상대가 약점이 없다라는 거 인정을 하고 상대가 약해질 때까지 어찌됐든 기다렸다가 이길 수는 없는 상황이니까 상대가 강한 것보다 훨씬 더 강한 플레이로 이겨야죠.
뭐 막 서치죠.
네.
그렇죠.
방법이 없어요.
모든 그렇죠. 완벽함 그 자체를 보여주기 위해서 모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이영호 선수는 준비를 해오거든요.
네.
예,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트가 이 다전제에서 그렇게 중요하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결국 그 첫 번째, 두 번째 작전 모두 실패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고, 이 불리한 상황에서 이 압박감이 클 수밖에 없거든요.
야, 뭐 운도 따라줘야지. 근데 너가 아무리 운이 좋아도 영호를 이길 수 있을까? 한 판이라도?
나는 세 번 더 이겨야 되는데 상대는 한 번만 더 이기게 되면 이번 경기가 끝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시 태어나도 못 이길걸?
네. 뭐 예선전부터 나는 예선전인데 상대방은 이미 본선에 올라가 있는 이런 그 상대들을 쳐다보면서 조일장 선수가 여기까지 올라왔고 결국 결승전 무대까지 왔다면은 첫 발만 잘 떼면은 그 다음부터 따라가는 게 쉽다, 이 생각을 머릿속으로 하고 있을 것 같고 굉장히 긍정적인 선수고 경험이 많은 이런 선수이기 때문에 첫 발 따라가는 것만 잘하면 두 번째, 세 번째 경기부터 내가 더 유리할 거야, 이 생각을 머릿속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야, 운도 실력에 받쳐줘야 이기는 거지, 어? <clears throat> 너는 여러 번 태어나도 못 이긴다, 임마. 자, one barrack 더블 확인했어요. 일장형은 이제 타스타팅 hatchery인데, 일단은 그 SCV를 이제 확인을 했어요. 그 본진에 이제 3hatchery가 없는 거 보면 어느 정도 예상을 하거든요.
네. 분위기를 찾아와야 됩니다.
네.
예.
흐름을 바꿔야 돼요, 조일장.
네.
예, 드론 정찰 이후에 상당히 과감한 지역에 지금 확장을 시도했죠.
네.
예, 일반적인 4인용 맵에서는 시도하기 힘든 식의 그런 운영입니다.
자, 영호는 이제 서플 지으면서 여기서 이제 선엠벤지 아니면 이제 two barrack 악한지 좀 갈립니다.
네. 상대방이 이제 barracks 하나 짓고 올라와 있는 그 자신의 앞마당 쪽에다가 command center를 짓는 것을 드론 정찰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확장 기지를 가져가서 경기 운영을 하겠다라는 거.
자, 보통 이제 3 hatchery를 밖에 지으면은 two barrack 아카 많이 하거든요. 이제 압박을 좀 강하게 줘야 되기 때문에.
몰아붙이기에는 좋거든요. 유닛이 뭉칠 수 있기 때문에.
예, 예. 그런데 이걸 또
네.
two hat이랑 타스타팅
네.
봅니다.
3hatchery랑 가스 타이밍이 다르잖아요,
바로 또 발견했어요.
복구 빠지죠.
본진에.
네.
당연히 눈치까지.
저글링, 매기,
예.
자, 일단 영호는 two barrack 아카예요.
정찰하고 좀 들어가는 일꾼들 노리고 있는 상황.
그 이제 압박을 빠르게 주겠다.
네. 3hatchery예요.
sunken을 이제 강요를 시키겠다는 생각이죠, 양쪽에.
예, 테란을 좀 압박을 해가면서 상대방을 앞마당에서 빨리 못 나오게 만들고 나머지 지역 쪽에 확장을 가져가고 하이브 유닛이 1, 2세트에서 못 나왔거든요.
일단 저글링으로
그 전에 경기가 다 끝났기 때문에 하이브 유닛을 활용을 한 정말 조일장 선수가 자랑하는 것은 정말 소수 유닛을 잘 다루는 것이 아니라
일꾼을 최대한 몰아내는 모습. 이거를 일단 잡으면은 좋긴 한데 마린이 있거든요, 일단. 아이고, 일단 한 마리 죽었어요.
엄청난 물량.
네.
예,
SCV를 통해서 저 추가확장 지역, 좀 평소에 가져가지 않을 만한 지역에 hatchery를 폈다는 사실을 일찍 알아냈어요.
한 마리 죽었고 일꾼을 또 돌리죠. 저글링을 좀 많이 찍었네?
그러다 보니까 이 빌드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짤 수 있었거든요.
저글링.
예, 빠르게 압박할 수 있는 그런 압박
일단은 야, 이게 들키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저글링 나가는 거
유닛으로.
SCV가 또 봤거든요?
SCV가 저글링 나가는 거
영호가, 야,
예, 너무 많이
발견했어요. 이걸
이거는 좀
발견했는데요.
세컨 정찰로 발견을 했습니다.
야, 이러면은 벙커 짓고 바로 대처하지.
네. 자, 여기는 벙커.
바로 대비하죠. 네.
저글링을 한 무리 더 뽑았다라는 거.
야,
원래는 드론 찍으면서 확장기지 쪽에다가 드론 붙이고 그다음에 테크 트리를 확보를 하는 이런 식의 경기 운영을 해야 되는데 저글링이 지금은 한 차례 더 나왔다라는 거 지금 눈으로 확인했죠.
영호가 또 이제 일꾼을 또 잘 돌리다 보니까 이런 거 눈치를 또 잘 챘어요. 이러면은 저그가 좀 가난하거든요. 야, 이러면서 뭐 히덴 올리고 이제 lurker로 양쪽 수비하는 건데, 이거는 수비가 너무 좋아서 이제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극단적으로 지금 빌드를 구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려서 사실
네.
저글링으로 뭐 할 수는 없어요.
이 지역 과감하게 확장을 했지만 들켰고 또 저 지역을 함정 카드로 사용해주면서 어떻게든 저글링을 통해서 이 마린들을 좀 잡아내는 것을 노렸을 텐데
그리고 two barrack이기 때문에 마린 숫자가 많거든요.
네.
지금은 반 올인 정도의 빌드를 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원래 이 저글링이 나와야 되는 타이밍에 자신의 두 번째 확장기지 쪽에 드론이 붙으면서 lair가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어야 되거든요.
자, two barrack 아까 엠베 테란이, 야, 상황이 되게 괜찮다 지금.
뭐 상대방에게 벙커 하나를 강제를 했을 하나, 네, 그리고 이제 자원을 활성화시키는 타이밍 자체가 조금 늦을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됐고요.
이제 메딕 나오고 firebat 나오면은 진출하는데 그 타이밍에 저그가 이제 그 lurker까지 타이밍이 안 나오거든요. sunken을 지어야 되는데 sunken을 지으면 너무 가난해요.
게다가 상대는 아카데미가 올라갔기 때문에 메딕 둘 붙여가지고 바로 저 저글링 쫓아내면서 저 저글링이 있는 공간을 확보하면 되거든요.
양쪽에 다 지어야 되기 때문에.
네.
네.
벙커 하나가 좀 지어져 있고 머리 숫자 좀 늘렸습니다.
네.
네, 나갈 준비합니다.
예, 러커가 나올 때까지 어떻게든 저 저글링을 통해서 위협, 좀 겁을 주면서 진출 자체를 막아야 되겠습니다.
자, sunken 짓고 있죠.
이게 보통 때와는 다르게 앞마당뿐만이 아니라 지금 위쪽에는 확장도 막아야 되거든요.
자, firebat이랑 나가죠.
네. 이제 firebat이 두 기가 붙었고 그 다음에 firebat이 또 생산이 되고 있는 이런 와중이기 때문에 firebat 둘 정도만 입구 쪽에다가 홀드해놓고 멀티 쪽으로 압박만 가면 돼요.
자, 벙커에 마린 하나 놔두고. 일단은 야, 그 3hatchery 쪽에 sunken이 없거든요. 그쪽에도 이제 지어줘야 되는데 너무
네, 벙커 좀 열리고 있고
네.
가난해요.
병력이 좀 빠져나갔습니다.
일단 뭐 당연히 앞마당부터 짓는 거는 이제
저글링 반응 바뀌죠.
저글링으로 초반에 나와 있는 마린들 숫자를 좀 줄인 다음에 방어 타워에 의존하지 않는 상태에서 lurker로 자연스럽게 넘어가서 테란의 앞마당 쪽을 탱크 나오기 이전에 압박하는 것이 조일장 선수의 목적이었던 것 같은데 그것 자체는 일단은 실패였습니다.
가까우니까 당연한 건데 가난해요. 너무 너무 가난해 지금. 테란은 이제 팩토리도 올라갈 거거든요. 이미 올라가고 있을 거라 아마.
그렇죠. 메딕에다가 파베까지 섞여있는 상황이거든요.
야, 이거 overlord 잡히나 설마?
네.
시간이 필요해요, 조일장.
또?
자, firebat이 위쪽에,
자, 바벨 한 개, 바벨 하나, 와우! 자, overlord 시야 안 보이게 피해주는데요.
야, 이게 또 잡히네요.
터진 직전, 왼쪽에서 overlord 끊겼어요.
야, 이거를
빨간 불 들어왔습니다.
자, 또 인구수 막혔고 테란은 팩토리가
인구수 막혔어요.
네, firebat 하나는 내주긴 했습니다만 overlord를 지금은 또 잡아버렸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지금은 저그가 수비할 수 있는 병력이 나오는 타이밍이 좀 늦을 수밖에 없을 거고 저글링으로 뭔가 가스통은 두드릴 수 있겠지만 도망은 빨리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진짜 빨라요. 이거 탱크 타이밍 못 맞겠는데? 와, 이거
왜 이 지역을 저글링이 계속 왔다 갔다 하냐면은 저 지역부터 압박하고 싶은 마음이 좀 있기는 있거든요.
야, 상황이 너무 안 좋다.
자, lurker는 어쨌든 나왔습니다.
네, 스캔 확인하고
하이브가 느려요.
네.
예.
테란의 테크에 비해서.
퀸즈 넥서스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저그.
네, 방어 타워를 어찌됐든 간에 자신의 어떤 압박하는 타이밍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없는 상황이니 sunken을 양쪽에다가 짓고 테란의 병력이 육로로 올라오지 못하게끔 lurker 소수와 sunken으로만 수비한 다음에 빠르게 하이브, 이걸로 지금은 조일장 선수가 경기 운영의 가닥을 잡은 것 같습니다.
하이브가 이게 전혀 느린 게 아닌데 테란의 테크가 워낙 빨리 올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느린 거죠. 추루미님 어서오세요. 와, 이거 너무 안 좋다 상황이.
예, 중앙에서 시간을 어떻게든 끌면서 앞마당 이후에 추가 확장 지역까지 sunken을 지원하는데 성공을 했고, lurker 개발까지 지금 성공을 시켜버렸거든요.
야, 이 메딕이라도 잡자.
네.
자, 일단 two gas를 빠르게 확보해주면서 이 빠른 하이브 운영을 하겠다라는 건데, 자, 언덕 쪽에,
자, 일단 라카가 오는데, 이거 싸먹힐 수도 있어요.
네.
자,
이미 병력이 앞 뒤로 있고 마중 나와 있는 이런 상황이라 이 병력을 가지고 유인해 가면서 중간에 stop lurker로 이득 보는 것, 이런 거밖에는 없어요.
이거 도망가야 돼.
네.
예.
Stop lurker.
자, 중간에 준비를 하고 있죠.
네, 여기까지 사실 왔었어야 됩니다.
근데 이것도 어느 정도 예상은 합니다. 테란도 이제 lurker가 나왔기 때문에 굳이 막 무리해서 뭐 언덕 하나를 더 건너겠다 그러진 않을 거예요.
저그 병력이 퇴각하면서 저기까지 와서 저 머리 위쪽을 지나갈 때 stop lurker를 풀고 도망가던 lurker도 burrow하고 요걸로 지금은 그러니까 테란 병력을 잡아먹었으면 좀 재밌었을 것 같은데 조일장 선수 입장에서는.
네. 병력의 그 움직임을 좀 보여줬고.
야, 이제 탱크 모으거든요. 탱크 모으고 dropship도 이제 뭐 쓸 수
자, 우선은 뭐 깊숙하게 들어오진 않습니다.
네.
있고.
Lurker 지금 두 기 전면에 확인되고 있어요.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Lurker! 공격적으로.
네. 잘 도망가야죠. 전장을 넓게 쓰면서 사고를 유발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스캔 뿌리고 갈 거예요, 아마.
사고를 유발.
여기서 하나.
네. 스캔!
아, 스캔!
와! 자, 언덕이라서 잘 버티긴 하는데
그래도 언덕 lurker라서 이제 긁고 빠지긴 했어요. 다행히, 그나마.
이거는 눈앞에서 뭔가 현란한 움직임 뒤에는 항상 함정이 있다라는, 요거는 그냥 이영호 선수의 경험이에요.
당연히 예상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탱크 타이밍 근데 너무 빨라요. 지금 탱크 하나 때부터 이제 압박이 들어가는데 이게 저그 입장에서 체감이 진짜 빠르지.
네, 언제나 지금 이 타이밍에 눈앞에서 많지 않은 병력이 굉장히 현란하게 움직이면은 어디 더 큰 함정이 있겠지라는 생각에 스캔을 딱 찍어봤는데 거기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굳이는 stop lurker로 이득을 못 보면은 테란의 병력이 여기까지 탱크가 시즈 모드가 여기서 된다는 얘기가 되는
Defiler까지 기다리는 타이밍이 안 나와요. 이거는.
위치 잡아버리죠.
거예요.
문 앞까지 왔습니다.
네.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예. 자, 이 3barrack tech이기 때문에 탱크의 추가 자체가 지금 빠르고, 예, 현란하게 dropship까지 활용을 하겠다라는
Dropship, 선dropship 거기다가
아, 이거 근데 네.
건데, 정면 압박이 지금 심하게 들어가거든요.
뮤탈 왔습니다.
일단은 뮤타를
뮤탈.
뮤탈을 몰래 모았어요.
찍었구나.
입구 쪽 탱크로 좀 두드리고 들어오는데요.
근데 이게 마린 메딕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게 뮤탈이
뮤탈을 여기서 네, 뮤탈 여기 지금 있는 상황이라는 걸 눈으로 확인했고요.
여기 또 묶여있을 수밖에 없어. 그러면은 dropship이 또 다른 곳에 날아갈 거예요.
자, dropship이 가다가 말죠.
일단 dropship이 이쪽으로 왔구나.
뮤탈을 봤기 때문에 굳이 dropship 한기 분량을
예.
이거 자체가 엄청난 손해거든요.
가지고 전투 지역 쪽을 칠 필요 없겠다. lurker 숫자 많지 않으니까 탱크로 lurker만 제거하고 bionic 병력으로 쓸어버리면 끝이겠구나.
압박이고 sunken도 다시 짓고, 이거를 탱크라도 이제 다 잡아야 되는데,
내가 우승하겠구나 생각이 계산이 딱 나온 거예요, 지금.
예. 자,
자, 탱크 하나 좀 터뜨렸고요.
네.
탱크를 잡아야 되는데 일단
예, 탱크 점사가 필요했거든요. 근데 지금 좀 mutalisk가
예.
sunken으로 안 닿나?
탱크 한 개를 잡긴 했지만 체력 빠진 mutal이 많긴 해요.
안 닿네.
네.
잡아야 돼요.
탱크 잡아라, 탱크.
한 발, 두 발.
탱크를 잡아야 됩니다.
두 발 터지고.
일단은 야, 다행이긴 해요.
네. 자, 이병력.
Dropship도 받고
우선은 제동을 한번 걸긴 했어요.
일단은 그나마 다행이에요.
네.
잘 막았어요.
탱크 병력을 지금은 잡아냈기 때문에 lurker 숫자가 유지가 되는 가운데 지금 이 mutalisk 시간 충분히 끌 수 있다라는 생각인데 테란 병력이 이제 두 번째 병력이 출발할 거거든요.
일단 잘 막았고 이제 defiler 가면서 이제 hatchery 늘리고 천천히 해야 돼요.
그 전까지 이걸로 선발대를 잡아낼 수 있다면
일단은 뭐 막았다고 해서 일단은 상황이 엄청 유리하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야, 그래도 뒤쪽에
네.
선발대를 잡아내야 돼.
끊어서.
뮤탈도 달려들어야죠.
자, 이영호 선수가 두 개 잡아내면서 이게 vessel까지 나왔어요.
스캔을 뿌렸구나.
아,
예.
Vessel.
소발대 왔네요.
자, 일단은
자, scourge는 품었습니다만 끌어낸 데 실패.
네.
다시 압박이 옵니다.
후발대 두 개.
예, 라인을 좀 많이 줄여놨어야 되는 그런 저그였었는데 생각보다 이영호 선수의 대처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Defiler까지 시간을 잘 벌어야 돼요. 언제 나올지 모르겠는데. 자, Greater Spire 올라가고 canal까지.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기지 쪽에서는 Greater Spire가 넘어가고 있으면서 요 압박을 어찌됐든 넘어가면은 하이브 테크의 병력을 가지고 이득을 볼 수 있을 만한 시간이 충분히 있을 것 같은데, 자, dropship은 잘 끌었어요.
Canal이 좀 느리구나. 근데
네.
정면 수비해야죠. 정면 수비.
예.
정면에 러커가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여기에 탱크가 좀 하나 있고.
네.
자,
자, 아래로 lurker 두개 타이밍에 지금
Defiler 안 뜨나?
시간 싸움이거든요.
마린 메딕 내려오죠. 잡아라!
아, 야, irradi 제대로 들어갔다. 다행이다.
자, 하나 지금 빠졌습니다.
근데 Defiler가 있어야 돼요.
네.
자, 건진 개발이 빠르게 끝나야 자, 저 병력을 안정적으로 막아낼 수 있는 자, 조일장 선수고요.
Defiler. Defiler 안 뜨나?
네. 그리고 이제 vulture가 다른 곳에 확장기지가 있나 지금 확인해보고 있고, 선수 개발, 네, 끝났습니다.
아,
떴다.
타이밍!
일단은 막기는 막았어요.
밀어야죠.
예.
자, 탱크 하나를 걷어냅니다. 오!
다행이다.
이게 바닥에 lurker가 많지 않았는데 mutalisk와 소수 lurker로 수비를 잘 하기는 했어요.
일단 막긴 막았어. Irradi, irradi, irradi 잘 피해야 돼요. 일단 가디언을,
네, 서울도 위쪽이 끊겼고요.
예.
한 차례 이래대 공격 때문에 이 뮤탈의 화력은 많이 약해졌습니다.
아, 뮤탈 너무 많이 죽는다. 2마리 죽었고 3마리.
예, 체력은 많이 빠졌습니다.
예.
근데 소수 lurker로 잘 버텼고 defiler가 있기 때문에 계속 홀 가면서 테란 병력을
이 뮤탈이 오래 살아서 그 견제 같은 거를 잘 해줘야 되는데 뮤탈이 너무 많이 죽네. 이러면은 이제 뮤탈이 힘을 못 써요.
저도 맞고 그걸 놓치지 않는 이영호 선수.
예,
예.
그리고 저그가 이제 그 멀티 쪽을 먹기 때문에 사가스를 먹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뮤탈 활용이 되기 때문에 가디언도 변신시켜서 사용할 뮤탈이라서 저 뮤탈들은 꼭 살아남아야 되는 그런 입장입니다.
재활용해야죠. 재활용.
자, 이 가디언으로 이제 시간을 좀 어떻게 벌어보겠다는 것 같은데 vessel도 많고 마린 메딕이 아직 많아가지고 이게
mutalisk는 다시 예, 두 개 가서 뭐 가디언을 활용을 하든 뭘 하든 체력을 채우든 해서 다시 재활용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줘야 될 것 같고, 조일장 선수도 소수 lurker 가지고 defiler 나올 때까지 최대한 어찌됐든 시간 끌면서 수비 잘 해냈고, 이 와중에 테란 병력 트리플 확장기지 지역 쪽을 견제해가면서 본인도 포커스 지역만 확보하면은 힘으로 찍어 누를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가디언으로 과연 피해를 많이 줄 수 있을까? 그리고 영호가 눈치채고 있을 것 같아.
네, 말씀해주신 그 가디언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야, 저 command도 취소시켜야 되는데 찾았다.
저희 확장기 발견하고 들어가서 한 번 더 타이밍 끊어내요.
다행이다, 저거는.
예.
네, 네,
조일장.
야, 저 구석진 곳에 command center를 짓는 그런 센스도 대단하지만 그걸 또 발견해냅니다.
네.
자, 가디언으로 최대한 귀찮게 해줘야 돼요.
자, 위로 vessel 올라오면서 bionic 또 합류하죠.
네. 이영호 선수는 지금 확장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vulture를 활용을 해서 추가적으로 저그가 어느 지역에 확장을 시도를 하고 있는지 눈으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이거를 잘해줘야 되는데.
가디언에 지금은 이영호가 신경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vessel이 많아가지고, vessel이랑 마린 메딕이 많아가지고 이게
근데 마인으로 예, 진출을 일단은 막았습니다.
예, 그리고 지상군이 달라붙지 못하는 지역에서의 가디언 활용이 필요하거든요.
피해를 그렇게 막 엄청 많이 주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네.
irradi 쓰고 막히지 이러면.
근데 irradi를 두 개 활용해가면서 가디언의 화력은 넷밖에 없었기 때문에 가디언이 예, 금방 지금은 잡힐 것 같고요.
어허. 저그가 이거 이기려면 가스 멀티를 먹어야 되는데 일단은 워커 왔고 멀티를 잘 먹어야 돼요.
또 멀티할 지역을 확보를 해야 돼요. 테란의 본진과 좀 먼 지역에 멀티할 지역을 빨리 확보를 해서 그 힘싸움에서 밀리지 않는 상태를 마련해 놓는 것이 조일장 선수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하겠죠.
이제 hatchery도 늘리고 있죠.
네, 포팩이 5팩까지 지금 들리고 있는 상황이고 업그레이드 꾸준히 신경 써주고 있습니다.
자, 팩토리도 늘어나고 이제 late mechanic 넘어갈 준비합니다.
예, barracks까지 띄우면서 late mechanic 보고 있는 상황을 완전히
이게 1시에 드론이 가야 돼요. 드론이
네.
잡아버렸고, 자, 9시 지역 견제 자체가 거의 안 통했죠.
가야 되는데 일단은 Dark Swarm 뿌리고
그러다 보니까 11시
네.
드론이라도 지켜야 되는데 지킨다고 해도
확장까지 시도 가능하고요.
그 테란의 그 트리플 이후에 11시 쪽에다가 지어지는 command center를 한번 취소시킨 것은 좋았으나 가디언의 상대방이 시선을 끌리고 있을 때 빨리 추가 확장 지역, 그러니까 자신의 포커스 지역 쪽을 확보를 했었어야 돼요.
이게 vulture가 있다 보니까 또 이게 hatchery를 지을 수가 없죠. 상황이 야, 좋지가 않네. 아이고, 야, defiler 죽으면 안 되는데.
자리를 좀 빨리 잡았어야 됩니다.
네.
근데 멀티 먹는 게 지금 타이밍이 너무 늦어지고 있거든요. 지금 조일장 선수가.
그렇죠. 센터 쪽으로 지금 병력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영호 선수. 자, 확장기지 쪽으로 지금 마인 매설해놓고 시간을 계속 끌고 있어요.
네.
상황이 안 좋다.
자원까지 가져가지 못하도록 시간을 끌고 있는 이영호.
본인의 확장기지를 지금 빨리 못 먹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영호 선수가 11시 쪽에 가지고 있는 command center를 견제할 지금은 견제할 생각도 못하고 있어요.
아유, 드론이 자꾸 끊긴다. 이거 그리고 defiler 와야 돼요. 아!
야, 드론!
자, 드론만 또
자, 그래도 lurker는 터지지 않거든요.
아이고, 야, 이 드론이 진짜
나왔습니다. 드론만.
예, 지금 네 번째 가스 확장이 너무 늦어지고 있고요.
큰데.
네.
반면에 지금 11시 쪽까지 확장에 성공시키고 있는 이영호 선수인데 저그로선 11시까지의 길이 너무나도 멉니다.
이게 그 멀티를 먹으면은 단점이 이거죠. 그 사가스 먹기가 힘들다.
예.
공사를 잘해놔요.
지금 당장 자신의 그 확장 지역에 있는 그 vulture의 마인들 제거하는데도 심해 벅차요.
그리고 vessel이 많이 모였기 때문에 이레디도 지금
그렇죠.
Irradiate 하나씩 끌어내고 있습니다.
되게 버겁지, 저그 입장에서.
이 방어라인이 약화됐거든요. 주력 병력 오네요.
예.
추가 병력 오네요.
Irradiate를 활용을 해서 지금 Defiler 잡아내고 Lurker 조금 잡아내면은 있는 bionic 병력 가지고 저 Lurker 잡아먹으면서 저 지금 지어지고 있는 Hatchery도 강제로 지금 저 취소시킬 수 있어요.
와, 이거 힘든데. 아이고, 야, 마인이 너무 너무 잘 깔려있어.
일로 들어갑니다. 지금 plague는 묻은 상태거든요.
이게
하지만 정리할 수 있는 병력이 없어요.
아, 그 나이 마린들은 주력도 아니거든요, 이제.
야, 이거 사가스를 못
아, 여기 자원줄.
주력이 아니에요.
먹네. 영호가 날이 서있다, 근데
메카닉으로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네, 거기다가 터졌어요.
진짜.
아, 드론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죠.
그렇게 되면은 공격 가야죠.
확장.
공격.
여기서 barracks로 지금 시야 확보까지 해놓으면서
네.
이제 그, 야, 드랍 대비까지 엄청 완벽하게
상대방의 추가 확장 알고요.
공격 가야 되는데
잘해줬거든요.
와,
이쯤 되면은 야, 이거 봤습니다.
근데 드랍이야. 드랍 대비가 이미 완벽한데, 터렛도 되게 잘
아래쪽으로 지나가는 거 이영호 선수가 봤어요.
빈틈이 없습니다.
지어줬고,
지금 방어타워 올려놨거든요.
올라가게 봤는데요.
네.
예, 지금 나가던 병력들도 3명 돌파할 수 있죠?
이미 병력이 있고, 야, 터렛이 너무 많아.
못 가요.
터렛이.
이렇게 되면은 이거 멀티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게 멀티 쪽으로 가는 것보다 불리하니까 주면서 네, Scourge가 먼저 들어가면서 내렸거든요.
갈 데가 없다, 갈 데가. Scourge 내주면서 가겠다는 건데, 일단, 야, 이건 좋은데? 이거로 완전 초토화를 시킬 수가 있어야 돼.
자, 여기 팩토리가
Defiler, Dark Swarm!
네.
아, 이게 벽들이, 건물을 통해서 여기저기 다 막아놔서요.
Dark Swarm 한 방 더.
예, 그렇지만 건물을 어찌됐든 이 저글링이 아래쪽에 hatchery까지 깨기 때문에 어찌됐든 빨리 바퀴를 한이 있더라도
이건 좋다. 이거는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재차 드랍이 와야 돼요. 재차 drop. Defiler 이용한 재차 드랍이 와야 돼.
아래쪽에 있는 저글링들이 서플을 많이 깨줘야 돼요. 서플을 많이 깨줘야 됩니다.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거기다가 지금 팩토리가 아직 정리가 안
네.
이거로 계속 재차
됐거든요.
네.
드랍이 오면서 서플 다 깨고
서플도 깨요, 서플 깨요.
네, 서플 아래쪽에다가 많이 깨놓고 그 테란의 멀티 한 군데 견제하면서 버리고 드론 위쪽으로 보내야죠.
다른 걸로 이득을 취해야 되는데 정면으로 이득 보는 거는 쉽지 않으니까 재차 드랍이 무조건 빠르게 와야 돼요.
드론 위쪽으로 하나 보내서 확장기지 가져가야 됩니다.
그러면서 멀티를 하던가.
네.
하지만 지금 bionic 병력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일단은 테란도 인구수가 막혀가지고
벙커 쪽으로.
네.
자, 시간 더 끌어주면서 건물 깨놓고 생산기지 마비시켜야 될 3개 남았는데요.
당장에 이제 시간은 좀 많이 벌 수 있긴 하거든요.
예.
근데 일단 이렇게 막힌다, 이렇게 막힌다 그러면 안 돼요.
drop이 어찌됐든 간에 아래쪽에 서플을 많이 깼습니다.
와!
예, 아래쪽에 서플 많이 깼어요.
야, 이거 여기서 저글링들이 캐리를 해내고 있어요.
더 이득을 봐야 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예, 드랍을 저글링과 Defiler만 실어서 드랍을 한 번 더 와도 될 것
예.
일단은 야, 6시도 폈고
같습니다. 지금 정도면은
네, 또 가요, 또 가요, 또 가요.
6시를 지키면서 이제 드랍으로 또
드랍을 한 번 더 와도 됩니다.
네, 들어가서 여기는 초초와.
이득을 봐야 돼요.
네.
자, 그렇죠. 생산기지를 초토화시킬 작전을 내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Dark Swarm이 Lurker 이용한 Dark Swarm이 한 번 더 뿌려줘야 되는데.
네, 병력 머리 위쪽에다가 내려서 탱크 숫자 줄여도 나쁘지 않아요. 아래쪽에 서플도 지금 깼고, 자, 드랍을!
예, 이게 병력도 줄여, 예, 병력도
오!
일단 야, 잘 떨궜다.
좀 줄여야 되거든요.
네.
자, 눈에 보이는 탱크가 한 부대.
진흙탕 싸움 만들어야죠.
잘 떨궜다. Lurker도 떨어졌고 이렇게 이득을 봐야 돼요.
진흙 던져야죠.
예, 메카닉 병력이 많이 모이고 업그레이드가 되기 전에 어찌됐든 병력 줄이는데 성공을 했으니 본인의 멀티도 지금 성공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러면서 1시도 피고 6시도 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저그가 발전해야지. 멀티, 그러니까 테란이 이렇게 털리면서도 멀티는 잘 먹고 있거든요.
네, 소세적으로 보내면서 확장기지 건설까지 합니다.
네.
자, 여기 아직 활성화가 좀 안 됐거든요.
자원은 있어요.
이러면서 가스 세이브 최대한 지금은 저글링만 활용하고 있잖아요. 가스 최대한 해가면서 테란의 11시 확장 그리고 테란의 본진 이런 거 양쪽을 막 흔들면서 탱크 먹고 그 다음에 멀티 확보 한 군데 더 하고 울트라 요 순서입니다.
적어도 이제 멀티 활성화를 하고 다 해야 돼. 지금 시간에. 야, 그래도 진짜 많이 따라왔어요. 잘 따라왔어요. 아, 야, 이게 터지냐.
예, 한시 쪽에 드론을 붙이게 된 이후부터는 마음껏 생산을 할 수 있게 됐는데 그 이전에도 지금 이런 식으로 스스로 견제를 하면서
이거 멀티를 깨야 돼요. 테란 멀티를 하나 들어야 돼. 이거 괜찮아. 상황 괜찮아. 드랍 또 오고.
네.
또 들어와요.
피해와 유닛을 줄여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드랍에 되게 휘둘리고 있거든요, 지금 영호가.
11시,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11시와 본진 가장 넓은 범위로 겁니다.
일장형이 되게 날카롭게 잘 찔러서 Dark Swarm! Defiler, 그 lurker만 들어가. 그렇지. 야, 이거 이길 수 있어.
그렇지, 이게 진흙탕 싸움이거든요.
이거 저그가 잡았어요.
네.
끌고 들어와야죠.
결국은
진흙탕으로 들고 와야죠.
오, 좋아. 그러면서 11시 들면은 이거
여기 마인
잡아줘야죠.
무조건 이기지.
없고 탱크 하나 메딕 하나의 공격이거든요.
그리고 9시도 깨질 거예요, 멀티.
네, lurker 하나가 자, 잡아서 위치 잡아야죠, lurker.
야, 이게 상황이 초반에 엄청 좋진 않았는데, 야, 이게 게임이 또 이렇게 되네.
자, 여기 bionic 병력이 여기 있었네요.
자, 그래도 여기 bionic 병력이 좀 있기 때문에
자, 그렇지.
네. 테란이 이 자원을 가지고 저글링을 원활하게 뽑을 수 없을 정도로 저글링으로만 여기 아직 정리 안 됐거든요.
저글링이 계속 옵니다. 이제 9시만 깨면은 돼요. 9시에 병력 없거든요. 그리고 팩토리 장악됐고,
네.
팩토리 장악되고, 지금, 야, 이거 이겼다.
자, 조일장 선수의 좋아하는 경기 양상이거든요.
그리고 1시 완성되고, 6시도 이제
그렇죠. 위쪽으로
난전.
완성이 돼서, 멀티는 이제 충분해요.
가장 뭐 위 아래 모두 다 흔들면서 지금쯤 테란의 본진 안쪽에다가 dropship만 더 가도 테란은 진짜 괴롭습니다.
좀 있으면 울트라도 나올 거고. 예, 드론만 잘 붙이면 되지. 그지?
네. 자, 이영호 선수는 수비해가면서 여기 11시 확장기를 지켜내야
그리고 또 드랍이 올 수 있어요.
예.
됩니다.
네.
자, 원치 않는 피해를 많이 입었던 그 이영호 선수이고요. 자, 이렇게 견제와 함께 드론 추가까지도 함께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
영호가 그 와중에 잘 막아주고 있긴 한데,
진짜 이영호 선수가 본진 안쪽에서 서플이 그렇게나 많이 깨졌는데도 어찌됐든 간에 11시 확장과 자신의 확장기지 쪽을 수비를 해내는 맷집 자체는 정말 대단한데 이 정도 규모의 저글링이 위쪽으로 올라가면 막기는 힘들거든요.
자, 일단 드론 붙이고, 예, 드론 붙이고 멀티 먹고 이러면서 저그가 멀티가 늘어나는 게 이게 가장 크거든요.
네, 주력 병력이 지금 위쪽으로 합류를 하면서
일단은 좀 저글링 좀 잘
네.
수비를 하려고 하고는 있어요.
써보자.
네.
그렇지, 잘 달라붙어서 이게 이런 식으로 계속 휘두는 거예요.
자, 들어가서 갉아먹습니까? 또 들어가요.
한 줄 들어갑니다.
저글링이 이럴 때
한 줄.
저글링 들어갈게요.
저글링이 진짜 빡세거든.
네.
자, 저글링, 와!
와, 저글링 엄청 많아요. 여기
저글링
자, 저글링이 깡패예요.
그리고
들어갑니다.
이럴 때 여기서 이 커널 넘어오겠지.
생산 기지가 하나밖에 없는 이런 11시 지역입니다.
병력 sunken도
예.
네.
있고.
자, 지금 공격 그 방향을 확실히 지금 정했거든요.
자, 계속 몰아치기 시작했어요.
지금 중앙으로 저글링이 한 세 부대 정도가 지금 모여있기 때문에
아, 들어갑니다.
야, 이거는 이겼어.
네.
예.
진짜 확실하게 이겼어.
자, 이영호 선수 예, 그 지역에 병력을 보내야지 지금은 견제할 시간이 없어요.
예.
둘 드랍.
그리고 이 아래쪽에 있는 확장기지 자체도 돌아가고, 그리고 아까 깨졌었던 멀티도 돌아가고, 지금 계속 저글링만 쓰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야, 좋아요. 테란이 이제 자원이 없거든요. 자원이 없어서 이제 병력이 많이 안 나옵니다. 이거는 잡았다.
저글링만 업그레이드 누르면서 저글링만 지속적으로 쓰다가 울트라로
그렇죠.
야, vessel도 잡아줬고, 이거 뮤타를 가도 되고 뭘 해도 돼요.
넘어가면 경기를 끝낸다라고 조일장 선수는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저그의 가장 기본적인 유닛 저글링으로 저희 하이테크 유닛들을 다 때려잡고 있어요.
야, 그래, 이렇게, 그래, 이제 역전 가는 거다.
아, 병력 생산 흐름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지금.
저글링이 깡패예요, 진짜 여러분들. 어?
예.
정신을 못 차리잖아, 지금.
저그의 로망 저글링 러쉬.
예, 이 공격이 계속 성공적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 것은 어쨌든 테란의 병력도 줄여가면서 자원에도 피해를 주고 있거든요.
와, 그러면서 이제 드론 다 붙였거든요. 6시도 다 붙였고, 1시도 이제 드론 붙이고 있고.
그래,
야, 이거 좋았다.
예.
진흙탕 싸움을 몰고 나가는 거!
야, 그지. 이렇게 가야지.
이번 시즌에 조일장 선수가 보여준 드라마거든요.
그렇죠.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 이 선수의 진짜가 가장 잘 발휘가 된다라는 그 하나만 갖고 최저 승률이라도 한 개라도 결승전 무대에 올라온 이 조일장 선수입니다.
좋았다. 그래, 3대0은 아니고 이렇게 좀 따라가는 그림이 나와야지. 진님 3개 선물 감사합니다. 4세트가 투혼이라서 좀 빡세긴 한데
그렇죠. 최후의 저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래도 좀 후반만 좀 잘 넘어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조일장은 큰 테마로 이번 시즌에 올라왔어요.
예, 자신이 원했던 대로 그 판짜기가 그대로 이루어졌었죠.
야, 이거는 진짜 드랍 아니면은 답 없는 상황이었는데 드랍 한 방에 진짜 그 제대로 들어갔다.
아무래도 이 테란의 그 본진 쪽에 떨어졌던 그 병력들이 소수의 저글링들이 살아남게 되면서 서플들을 엄청나게 파괴시켰고 그 소수의 저글링들을 활용해서 이번 경기를 가져가는데 크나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 스커지 내주면서 영호도 그 진짜 그 그냥 드랍만 막으면 이긴다 알고 있었는데, 야, 그 없는 틈을 또 비집고 이게 또 이렇게 되네.
자, 이번 경기를 잡아냈습니다. 초반에 압박을.